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냉장고를 열어보니 계란이 한 판 남아 있어요. 그런데 먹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망설여지는 거예요. 텔레비전에서는 계란이 좋다고 하는데 또 어디서는 콜레스테롤 때문에 피하라고 하고 말이에요. 저는 올해 일흔두 살이 된 영양상담사 박미숙입니다. 사십 년 넘게 우리 동네 보건소와 경로당에서 어르신들의 식단 관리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동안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느낀 게 있다면 계란만큼 오해받는 식재료도 드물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 우리 동네 칠십팔 세 되신 이명자 할머니가 상담을 받으러 오셨어요. 할머니는 평생 아침마다 계란 하나씩 드시던 분이었는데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왔대요. 그래서 석 달째 계란을 완전히 끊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계란을 끊고 나서 힘이 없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예전에는 장보러 시장까지 걸어가시던 분이 요즘은 집 앞 슈퍼마켓 가는 것도 힘들어 하신대요. 팔다리에서 힘이 빠지는 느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할머니와 상담을 하면서 식단을 자세히 살펴봤어요. 계란을 끊고 나서 대신 드시는 단백질 음식이 거의 없었던 거예요. 두부나 생선도 가끔씩만 드시고 주로 밥과 김치, 나물 위주로만 드시고 계셨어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아요. 건강에 나쁘다는 말만 듣고 무작정 끊어버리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되면 오히려 영양 부족으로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반대로 계란이 좋다는 말만 듣고 너무 많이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우리 동네 육십구 세 되신 김철수 어르신은 인터넷에서 계란이 완전 식품이라는 글을 보시고는 매일 세 개씩 드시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두 개, 점심에 하나씩 말이에요. 그런데 두 달 정도 지나니까 소화가 잘 안 되기 시작하더래요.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자주 나오고 때로는 배가 아프기도 하고요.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니 위에 부담이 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극과 극의 사례들을 보면서 느끼는 게 있어요. 계란 자체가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특히 우리 나이가 되면 젊을 때와는 몸이 다르잖아요. 젊을 때는 뭘 먹어도 소화가 잘 됐는데 나이가 들면서 위장도 예전 같지 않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신경 써야 하고 혈압이나 혈당도 관리해야 하죠. 그러니까 계란도 우리 몸 상태에 맞게 먹어야 하는 거예요. 사실 계란은 정말 좋은 음식이에요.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이 들어있고 비타민도 많고 특히 근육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아미노산이 골고루 들어있거든요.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줄어드는 걸 막으려면 단백질 섭취가 정말 중요한데 계란은 그런 면에서 아주 좋은 선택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양이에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너무 많이 먹으면 독이 될 수 있거든요. 계란도 마찬가지예요. 적당히 먹으면 보약이지만 과하게 먹으면 오히려 부담이 되는 거죠.
또 조리 방법도 중요해요. 같은 계란이라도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져요. 기름에 바삭하게 튀긴 계란과 물에 살짝 삶은 계란이 같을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언제 먹느냐도 중요한 문제예요. 아침에 먹는 것과 저녁에 먹는 것이 다르고 공복에 먹는 것과 다른 음식과 함께 먹는 것도 다르거든요. 제가 사십 년 동안 어르신들의 식단 상담을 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건강한 식생활이라는 게 복잡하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답이 나와요. 너무 많이 먹지도 말고 너무 적게 먹지도 말고 골고루 먹고 적당히 먹으면 되는 거예요. 계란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문제는 요즘 건강 정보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인터넷에는 온갖 정보가 넘쳐나고 텔레비전에서도 매일 다른 얘기를 하고 이웃들도 각자 다른 경험담을 들려주시죠. 어떤 정보가 맞는 건지 판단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특히 우리 나이가 되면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기도 쉽지 않고 그동안 해오던 습관을 바꾸기도 어렵고요. 그래서 오늘은 계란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려운 의학 용어나 복잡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내용들로 말이에요. 계란을 어떻게 먹어야 건강에 좋은지, 하루에 몇 개까지 먹어도 되는지, 어떤 분들은 조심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알려드릴 거예요. 혹시 지금 계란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시간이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해요. 막연한 불안감을 갖고 계시던 분들도 무작정 많이 드시던 분들도 모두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만난 어르신들 중에서 가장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음식을 두려워하지 않으면서도 현명하게 드신다는 거예요. 무조건 피하지도 않고 무조건 많이 먹지도 않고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적절히 드시는 거죠. 계란도 마찬가지예요. 두려워할 음식이 아니에요. 다만 똑똑하게 먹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건강한 식생활의 정답은 없지만 자신에게 맞는 방법은 분명히 있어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각자에게 맞는 계란 섭취법을 찾아가시면 좋겠어요. 특히 요즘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 많잖아요. 끼니를 대충 때우시는 분들도 계시고 반대로 건강 때문에 너무 예민하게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계란 하나라도 제대로 챙겨 드시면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계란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그럼 먼저 가장 많이 받는 질문부터 답해 드릴게요. 하루에 계란을 몇 개까지 먹어도 될까요? 이거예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내용이거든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먼저 우리 몸의 변화부터 이해해야 해요. 젊을 때는 신진대사가 활발해서 뭘 먹어도 빨리 소화가 됐잖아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위장 운동도 느려지고 소화액 분비도 줄어들고 콜레스테롤을 처리하는 능력도 예전 같지 않아요. 그래서 오십 대까지는 하루에 계란 두 개 정도는 큰 문제가 없어요.
다만 이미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시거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하고요. 육십 대부터는 하루에 한 개 정도가 적당해요. 이 나이가 되면 몸의 회복력도 떨어지고 만성질환도 하나둘씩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음식도 더 신중하게 선택해야 하는 거죠. 칠십 대 이후에는 양보다는 질이 중요해져요. 매일 먹을 필요는 없고 이틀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해요. 대신 제대로 요리해서 맛있게 드시는 게 더 중요하죠. 우리 동네 팔십오 세 되신 최순덕 할머니는 일주일에 세 번만 계란을 드세요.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에 아침마다 계란찜을 해서 드신대요. 이렇게 하시니까 질리지도 않고 소화도 잘 되고 건강검진 결과도 항상 좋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개인차예요. 같은 나이라도 건강 상태가 다르니까 획일적으로 정할 수는 없어요. 혈압이 높으시거나 당뇨가 있으시면 더 줄이셔야 하고 반대로 아주 건강하시면 조금 더 드셔도 괜찮고요. 이제 조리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같은 계란이라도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몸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져요. 가장 좋은 방법은 물에 삶는 거예요. 기름을 전혀 쓰지 않으니까 칼로리도 낮고 소화도 잘 되거든요. 삶을 때는 물이 끓기 시작하면 중간 불로 줄이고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삶으시면 돼요. 너무 오래 삶으면 노른자가 딱딱해져서 소화가 어려워져요. 계란찜도 좋은 방법이에요. 특히 치아가 불편하신 분들이나 위장이 약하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려요. 계란 두 개에 물이나 우유를 조금 넣고 소금 간을 살짝 해서 찜기에 십오 분 정도 쪄주시면 부드럽고 맛있는 계란찜이 완성돼요. 반대로 피하셔야 할 조리법도 있어요. 기름에 바삭하게 튀긴 계란 후라이는 가급적 드시지 마세요. 기름을 많이 써서 칼로리도 높고 트랜스 지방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특히 나이가 들면 혈관 건강을 더 신경 써야 하는데 이런 요리법은 혈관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스크램블 에그를 만드실 때도 기름은 최소한만 쓰시고 약한 불에서 천천히 저어가면서 요리하세요. 센 불에서 급하게 하면 단백질이 딱딱하게 굳어 소화가 어려워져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 계란을 먹는 시간도 중요해요. 아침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밤새 공복이었던 위장에 부드러운 단백질을 공급해 주면 하루 종일 기력이 좋아져요. 점심에 드셔도 괜찮지만 저녁에는 가급적 피하세요. 나이가 들면 저녁에는 소화 기능이 더 떨어지거든요. 저녁 늦게 계란을 드시면 속이 더부룩하고 잠도 잘 안 올 수 있어요. 그리고 공복에 바로 드시지 마시고 따뜻한 물 한 잔이나 미숫가루 같은 걸 먼저 드셔서 위를 깨워주세요. 갑자기 단백질이 들어가면 위장이 놀랄 수 있거든요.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도 있어요. 시금치나 당근 같은 채소와 함께 드시면 영양 균형도 맞고 계란의 콜레스테롤 흡수도 조절해줘요. 특히 토마토와 함께 드시면 토마토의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계란의 영양소 흡수를 도와준다고 해요. 반대로 함께 드시면 안 좋은 음식들도 있어요.
계란 먹고 바로 녹차나 홍차를 드시면 안 돼요. 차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이 계란의 철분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계란을 드시고 한 시간 정도 지난 후에 차를 드세요. 감도 계란과 상성이 안 좋아요. 감의 탄닌 성분이 계란 단백질과 만나서 소화가 어려운 덩어리를 만들 수 있거든요. 가을에 감이 맛있다고 아침에 계란이랑 함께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따로따로 드시는 게 좋아요. 이제 건강 상태에 따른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계란을 드실 때 소금 간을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계란 자체에는 나트륨이 많지 않지만 요리할 때 소금을 많이 넣으면 혈압에 좋지 않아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계란과 함께 탄수화물을 많이 드시지 마세요. 밥이나 빵과 함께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거든요. 계란만 드시거나 채소와 함께 드시는 게 좋아요. 심장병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의해서 드세요. 일반적으로는 이틀에 한 번 정도는 괜찮지만 개인차가 있으니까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게 안전해요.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완숙보다는 반숙으로 드세요. 노른자가 완전히 굳지 않은 상태가 소화하기 더 쉬워요. 그리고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세요. 계란을 보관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냉장고에 보관하실 때는 문 쪽이 아니라 안쪽에 두세요. 문 쪽은 온도 변화가 심해서 계란이 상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구입 후 삼 주 이내에 드시는 게 좋아요. 계란이 신선한지 확인하는 방법도 있어요. 물에 넣어봤을 때 가라앉으면 신선하고 뜨면 오래된 거예요. 깨뜨렸을 때 노른자가 동그랗고 탱탱하면 신선한 계란이고요. 요리하기 전에 미리 씻지 마세요. 계란 껍질에는 자연적인 보호막이 있는데 물로 씻으면 이게 없어져서 세균이 들어갈 수 있어요. 요리 직전에만 깨끗이 씻어서 쓰세요. 마지막으로 특별한 상황에서의 계란 섭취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감기에 걸렸을 때는 계란죽을 만들어 드세요. 쌀죽을 끓이다가 마지막에 계란을 풀어넣고 살짝만 끓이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소화도 잘 되고 기력 회복에도 도움이 돼요. 입맛이 없을 때는 계란찜에 새우젓이나 멸치액젓을 조금 넣어보세요. 감칠맛이 나서 식욕을 돋워줄 거예요. 다만 짜지 않게 조금만 넣으시고요. 치아가 불편하신 분들은 계란 노른자만 따로 빼서 으깨서 드셔도 돼요. 흰자보다 노른자가 더 부드럽고 비타민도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계란 하나를 두고도 고려할 점이 참 많죠? 하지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기본 원칙만 지키시면 돼요. 적당한 양을 적당한 방법으로 적당한 시간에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계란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든든한 동반자가 될 거예요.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서 여러분이 실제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간단한 가이드를 만들어 드릴게요. 무엇보다 계란을 두려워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올바른 방법만 알면 정말 좋은 음식이거든요. 먼저 기억하기 쉬운 원칙부터 말씀드릴게요. 나이 나누기 이라는 공식이 있어요. 예를 들어 육십 세라면 육십을 이로 나누면 삼십이죠. 한 달에 삼십 개, 즉 하루 한 개 정도가 적당하다는 뜻이에요. 물론 정확한 공식은 아니지만 기억하기 쉽죠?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본인의 몸 상태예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내 몸에 맞지 않으면 소용없으니까요. 그래서 계란을 드시기 시작할 때는 처음 일주일 정도는 몸의 반응을 살펴보세요. 소화가 잘 되는지, 속이 불편하지 않은지, 다음날 컨디션은 어떤지 체크해 보시는 거예요. 만약 불편함이 있다면 양을 줄이거나 조리 방법을 바꿔보세요. 우리 동네 김영희 할머니는 처음에 삶은 계란을 드셨는데 소화가 잘 안 되셨어요. 그래서 계란찜으로 바꿔 드시니까 훨씬 좋아지셨대요. 이처럼 같은 계란이라도 조리 방법에 따라 우리 몸의 반응이 다를 수 있어요. 이제 실제로 적용하실 수 있는 일주일 계란 계획표를 만들어 드릴게요. 월요일에는 아침에 삶은 계란 하나, 수요일에는 점심에 계란찜, 금요일에는 아침에 계란죽, 이런 식으로 일주일에 세 번 정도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질리지도 않고 영양도 골고루 섭취하실 수 있어요. 나머지 날에는 두부나 생선으로 단백질을 보충하시면 되고요. 건강한 분들은 매일 드셔도 되지만 만성질환이 있으시거나 소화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이틀에 한 번 정도가 적당해요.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 몸에 맞춰서 조절하세요. 계란 요리도 다양하게 해보세요. 매번 같은 방법으로만 드시면 금세 질려요. 계란찜에 당근이나 애호박을 넣어보시거나 미역국에 계란을 풀어 넣어보시거나 야채볶음에 스크램블 에그를 곁들여 보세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는 계란죽을 추천해 드려요. 쌀 한 공기에 물을 넣고 끓이다가 마지막에 계란 하나를 풀어 넣으면 끝이거든요. 만들기도 쉽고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좋아요. 냉장고에 계란 한 판만 있어도 일주일 동안 든든한 식사를 할 수 있어요. 밥과 김치만 드시지 마시고 계란 하나만 추가해도 영양 균형이 훨씬 좋아져요. 계란 구입할 때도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너무 큰 사이즈보다는 중간 사이즈가 좋아요. 큰 계란은 껍질이 얇아서 깨지기 쉽고 작은 계란은 영양가가 상대적으로 적어요. 중간 사이즈가 가격 대비 가장 경제적이고 영양가도 좋아요. 계란을 고를 때는 껍질이 깨끗하고 매끄러운 것을 선택하세요. 너무 반질반질한 것보다는 약간 거친 느낌의 것이 더 신선해요. 그리고 가능하면 생산 일자가 최근인 것을 고르시고요. 사계절 계란 활용법도 알려드릴게요. 봄에는 냉이나 달래 같은 봄나물과 함께 계란볶음을 해보세요. 여름에는 시원한 냉국에 계란을 풀어 넣어 드시면 좋고요. 가을에는 버섯과 함께 계란찜을 만들어 보시고 겨울에는 따뜻한 계란죽으로 몸을 덮여보세요. 이제 여러분이 자주 물어보시는 궁금증들을 풀어드릴게요. 계란을 먹으면 살이 찔까요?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계란 하나의 칼로리는 대략 칠십에서 팔십 칼로리 정도예요.
밥 한 공기가 삼백 칼로리 정도니까 계란 하나는 그리 높지 않은 편이죠. 오히려 계란의 단백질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줘서 간식을 덜 찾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계란을 먹으면 혈압이 올라갈까요? 이것도 많이 받는 질문이에요. 계란 자체는 혈압을 올리지 않아요. 다만 요리할 때 소금을 많이 넣거나 기름을 많이 쓰면 문제가 될 수 있죠. 싱겁게 요리해서 드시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매일 먹어도 괜찮을까요? 건강한 분이라면 매일 하나씩 드셔도 문제 없어요. 다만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드시는 게 더 좋으니까 다른 단백질 음식과 번갈아 가면서 드시길 권해요. 여기서 중요한 건 계란에만 의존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그것만 계속 먹으면 영양 불균형이 생길 수 있거든요. 계란을 기본으로 하되 생선, 두부, 콩 같은 다른 단백질 음식도 함께 드세요. 그리고 계란만 먹지 마시고 반드시 채소와 함께 드세요. 시금치나 상추 같은 잎채소, 당근이나 무 같은 뿌리채소, 호박이나 가지 같은 열매채소까지 다양하게 곁들이시면 영양 균형이 더욱 좋아져요. 제가 사십 년 동안 영양 상담을 하면서 느낀 점이 있어요. 건강한 식생활의 비밀은 특별한 음식에 있는 게 아니라 평범한 음식을 꾸준히 적당히 즐겁게 먹는 데 있다는 거예요. 계란도 마찬가지예요. 어려운 요리법이나 특별한 방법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물에 삶아서 소금 살짝 찍어 먹어도 충분히 맛있고 영양가 높은 식사가 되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즐겁게 먹는 거예요. 억지로 먹거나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세요. 계란 하나 먹는 것도 하루의 작은 즐거움이 될 수 있어요. 우리 동네 구십 세 되신 박할아버지는 매주 화요일마다 손자가 와서 함께 계란찜을 만들어 드신대요. 할아버지는 계란을 깨고 손자는 젓가락으로 저어주고 이렇게 함께 만든 계란찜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처럼 음식은 단순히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가족과의 추억을 만들고 하루의 소소한 행복을 느끼는 시간이기도 하죠. 혹시 지금까지 계란을 멀리 하셨던 분이 계시다면 내일부터 한번 시도해 보세요. 처음에는 반숙으로 부드럽게 해서 조금씩 드셔보시고 몸에 적응되면 양을 늘려가시면 돼요. 반대로 너무 많이 드시던 분이 계시다면 조금씩 줄여보세요. 갑자기 끊으면 허전할 수 있으니까 점진적으로 줄여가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건강관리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가족이나 이웃과 함께 정보를 나누고 서로 격려하면서 하는 게 더 오래 지속될 수 있어요. 우리 경로당에서도 어르신들끼리 건강한 계란 요리법을 공유하시거든요. 한 분이 좋은 방법을 알려주시면 다른 분들도 따라해 보시고 이렇게 서로 도우면서 모두 건강해지는 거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요. 계란 하나지만 제대로 드시면 여러분의 노년이 더욱 활기차고 건강해질 거라고 확신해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거죠. 오늘부터 계란과 함께 건강한 하루하루를 만들어 가시길 바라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